네, 안녕하세요. 마더텅 생활과 윤리 배준호입니다. 자, 이번에는 예술과 대중문화 윤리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쉬운 부분이니까 그냥 편하게 역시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배우는 게 이제 도덕주의라는 걸 배웁니다. 뭐 뒤에는 이제 심미주의라는 걸 배울 텐데, 자, 도덕주의가 뭐냐면은, 자, 도덕주의. 자, 예술이라는 것은 어때야 된다? 예술이라는 것은 자, 도덕적 교훈이나 모범을 제공해서 사람들의 도덕성을 함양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가지고 사회적인 어떤 기여를 해야 된다. 어떤 사람들과 사회의 도덕성에 기여해야 된다라는 게 도덕주의 예술입니다. 사람들과 사회의 도덕성에 기여해야 된다. 이게 이제 도덕주의 예술론이에요. 그래가지고 예술이란 거는 예술 자체만의 가치, 이걸 넘어서서 그것이 과연 사회적으로 어떤 영향력을 끼치는지 이런 것까지 고려하고 신경 써야 된다는 게 도덕주의 예술입니다. 그래서 도덕주의 예술의 특징은 참여예술을 주장해요. 그래서 사회에 적극적으로 뭐 해야 된다? 참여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예술의 사회적 영향력을 인정하고 예술에 대해서 도덕적 가치평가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도덕주의적 관점입니다. 이 정도만 아시면 돼요. 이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예술이라는 게 단순히 아름다움을 넘어서서 그것이 사회적으로 끼치는 어떤 영향력도 고려해야 되고 그것이 사회의 도덕성을 향상시킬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보는 게 도덕주의의 입장입니다. 뭐 대표적인 사람이 플라톤 있어요. 뭐 공자나 칸트도 사실 비슷한 이야기를 하는데, 뭐 도덕 이런 예술 파트에서 인물을 외우시는 거는 뭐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냥 도덕주의거나 심미주의거나 그냥 요 정도 아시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플라톤은 뭐라 그러냐면 훌륭한 덕을 지닌 사람의 용기와 절제를 모방해야 되고, 예술이라는 것은 용기와 절제를 모방해야 되고 역시 이러한 내용을 적절히 반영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예술이 가진 어떤 사회적 의미, 도덕성 이런 것들을 중시하는 도덕주의의 입장입니다. 톨스토이도 뭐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톨스토이 뭐라 그러냐면 예술 작품의 가치는 도덕적 가치에서 결정된다. 선을 추구한 예술이 참된 예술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려운 건 없고요. 자, 뭐 한 개 보시면 자꾸 도덕을 가지고 예술을 판단하려고 하다 보니까 예술의 자율성을 좀 침해하게 되고 미적 요소들을 조금 더 가볍게, 미적 요소도 안 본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좀 가볍게 볼 수 있다는 한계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도덕주의도 당연히 아름다움 추구해요. 또 아름다움을 배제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자꾸 도덕성 이런 걸 너무 중시하다 보면 예술의 본질인 아름다움에 대해서 좀 경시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비판을 받을 수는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